드라마 찍을 때 한나 DJ 허당미를 보셨나요? 지정생존자에서 진짜 멋지고 <laughs> 카리스마 폭발이었는데 실제 성격은 어떠신가요? 하셨어요. 당시 오 의원의 동선은 도저히 설명이 안 돼요. 촬영할 때 혹시 저의 허당미를 보신 적이 있나요?
사실 우린 촬영할 때 많이 못 봤잖아요.
맞아요.
같이 만나는 신이 한두 신 있었잖아요.
본 적이 별로 없어요.
근데 저는 소문을 들었죠.
어떤?
감독님한테 우리는 청와대 쪽이었고 한나 씨는 국정원 쪽 촬영할 때 그 자기가 본 사람 중에 가장 개그감이 뛰어난 소유자가 있는데 그게 한나 씨다.
우리는 국정원. 네. 지정생존자의 차영진과 손석구의 가장 닮은 점 하나 있다면? 그래도 뭔가
가장 닮은 점이 있다고 하면 어리숙한 그런 게 좀 있죠. 이성을 대하는 그런 게 능숙하진 않죠.
아, 쑥스럽다.
네네네.
약간 부끄부끄한 지금 얼굴까지 빨개지셨어요.
그렇죠. 아니 이 진행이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?
상상만으로도. 네.
나 지금 벌써 대본.
김채원 님이 여전히 지정생존자에 머물러 있는 저는 한나경과 차영진이라는 소리에 후다닥 달려왔답니다. 많은 팬분들이 아직 지정생존자에 많이 또 머물러 주시고 <laughs> 계시다고 알고 있어요.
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시즌2를 해야죠.
방금 약간 말투 약간 차영진 같았어.
아, 그렇습니까? 나 이제 빙의가 됐나 봐요.
약간 해야죠.
벌써 이게.
약간 그 <laughs>
<laughs> 님이 이기셨네요. 그 누구도 적으로 만들지 않고.
말꼬리가 차영진인 줄 알았어 순간.
아,
깜짝이야. 만약에 우리가 혹시 시즌2 한다면 대통령 욕심내는 거 아닙니까?
네. 아, 좋죠.
좋죠.
네.
<laughs> 방금 또 말투 약간 차영진 같았어.
아, 그런가요?
아, 좋죠.
그 내 안에 있는 모습인가 봐요.
<laughs> 이게 네.